WHO에서는 BMI가 25 이상이 되면 과체중이다.
어,
한 21년간 추적한 연구가 있습니다. BMI가 25 정도 되었을 때 사망률이 가장 적고, BMI 27 이상이 되면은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 리스크가 높아진다.
어. 낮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낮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22에서 25 그 표준 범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네요.
유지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U-shape라고. 낮아도 위험성이 높아지고 높아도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적절한 근육 관리가 <laughs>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재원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도와드립니다. 자기관리 잘하시는 분들 체중 지키기 위해서 애쓰시는데요. 20년 동안, 30년 동안 동일한 체중? 아니요. 체중보다 지켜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근육량입니다. 오늘 그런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일본 도쿄도 건강장수센터에서 장수와 노화를 26년 동안 연구해 오셨던 김헌경 박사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체중은 그대로인데 몸은 더 무너진다. 이게 근육량 때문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근육량을 지켜야 하는 게 체중을 지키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네요.
예.
네. 정확히 어떤 상태인가요? 근감소증.
근감소증 비만.
네.
근감소증 비만이라는 뜻은 근육은 줄어들었는데 지방량은 많아졌다.
음.
그렇게 되면 근감소증 비만은 근감소증의 문제하고 비만의 문제하고 이것이 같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근감소증 비만입니다. 이 근감소증 비만은 그렇게 유병률이 높은 것은 아닙니다.
음.
대체로 보면 한 2%에서 한 22% 정도 범위가 있지만 인생 후반기에 75세 이상, 특히 80세 이상이 되면은 이 근감소증 비만이 급증하는 이와 같은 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몸무게 변화는 크지 않기 때문에 내가 비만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네.
지방은 늘었지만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몸무게는 그대로 유지되는 셈인데, 그러면 단순 비만과는 어떻게 차이가 있어요?
네. 몸무게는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단순 비만하고 근감소증 비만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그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음.
사실 비만은 건강한 비만도 있고 근감소증 같은 이와 같은 비만도 있어요.
아, 네. 음.
자, 그렇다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이것을 보기 위해서 70세 이상 되는 사람 1200명을 대상으로 해서 정상적인 사람, 단순 비만, 근감소증 비만 이렇게 해가지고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아. 음. 네.
그러니까 근감소증 비만자의 특성은 첫째, 골다공증이 많습니다.
아, 그렇구나.
빈혈 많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허리 통증 많습니다. 그 다음 무릎 통증 많아요. 무릎 관절염 많습니다. 낙상 많습니다.
복합 요인이네요.
그 다음 요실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D가 부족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거기다가 보행기능 떨어지고 근력 저하되고 근육량 저하되고.
아휴, 어떻게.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인생 후반에 가장 심각한 건강 문제가 이 근감소증 비만이다라는 것을 아주 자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감소증 비만이기 때문에 그런 증상 혹은 그런 질환에 걸리는 건가요?
예.
아니면 이런 증상, 이런 질환 때문에 근감소증 비만이 생긴 건가요?
근감소증 비만에도 여러 가지 요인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방은 많은데 활동량이 적은 사람, 이것이 아주 큰 문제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단순 비만보다 더 위험하다고도 말할 수 있나요?
위험하죠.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일반적으로는 연령 증가에 따라서 근육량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는 지방이 많아집니다. 그렇지만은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40대, 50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 중에서도 요요 사이클을 경험하시는 분,
네. 도로 다시 몸무게가.
그렇죠. 체중이 감소되었다가 늘어났다가 체중이 감소되었다가 늘어났다, 이것을 반복하시는 분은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당뇨병 리스크가 굉장히 높습니다.
반복되는 다이어트의 부작용이네요.
이거 부작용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체중이 늘어날 때는 근육량은 안 늘어나는데 지방량이 늘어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체중의 변화가 없더라도 숨은 근감소증 비만, 이것 또한 큰 건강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꼭 한번 자기 자신이 숨은 근감소증 비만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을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숨은 근감소증 비만은 우리가 인바디 검사를 해보지 않는 한 스스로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몸무게를 재서는 모르니까. 예전보다 근육량이 현저히 줄어들고 지방량이 현저히 늘었다. 몸무게가 동일하게 유지된다 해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근감소증 비만. 근육이 줄면 뇌도 늙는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 이 근감소증 비만도 인지기능에 영향을 미칠까요?
예, 예. 근감소증 비만하고 인지기능 장애, 여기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연구 논문이 2025년 11월 6일에 여러 가지 논문을 메타 분석을 한 그 논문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네.
그래서 근감소증 비만하고 근감소증 비만이 아닌 사람, 이것을 비교했을 때 근감소증 비만은 인지기능 장애의 가능성이 1.7배 높다. 한 70% 정도 더 높다. 이와 같은 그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근감소증 비만자의 경우에는 활동량이 적습니다. 그 다음에는 근력이 저하되었습니다. 만성질환, 생활습관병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중에서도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인지기능 저하 리스크가 한 2.3배 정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근감소증 주위의 문제, 부수되는 이와 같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인지기능 저하, 인지기능 장애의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느냐, 이렇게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가끔 몸은 말랐는데 배만 볼록 나오신 분들 있잖아요. 같은 경우인가요?
예, 건강 경영이라는 말, 예, 이 말을 아주 잘 사용하는 편입니다.
건강 경영. 내 몸을 경영한다라는 뜻.
건강을 위해서는 어떤 것을 관리를 해야 되느냐. 저는 네 가지 축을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는 근육 관리, 그 다음에 보행 관리, 그다음에 인지 관리, 그 다음에는 복부 관리가 필요하다.
아,
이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다른 데는 정상인데는 이 복부, 자기 복부는 자기가 책임을 지라.
그렇죠. <laughs> 네. 나의 잘못된 습관의 결과 배가 나온 걸 테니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박사님은 지금 배가 없으세요.
아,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건강해 보이시는데 복부에 지방이 많다는 건 복근이 취약하다라는 증거가 되나요?
<laughs> 예, 그것도
아니면 복근은 단단한데 복부 지방도 많을 수 있는 건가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뚱뚱하면서 근력이 강하고 근육이 많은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보다 더 건강합니다.
아, 이른바 건강한 비만.
건강한 비만.
그러니까 복부 지방은 있어도 <clears throat> 복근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특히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들, 이것이 비만의 하나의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부는 남성인 경우는 90cm, 여성인 경우는 85cm 이상이 되면은 이게 복부 비만이다.
키에 상관없이.
예.
저희가 키 큰 사람은 좀 손해 아닌가요, 그러면?
그래서 다른 방법이 있는 것이 바로 BMI, Body Mass Index라고 하는 것이, 이것을 가지고 잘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BMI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길이에 대한 체적이지요.
체질량 지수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체질량 지수. 길이는 신장이잖아요. BMI가 남자는 22.2, 여성분은 21.9 정도 되면은 생활습관병의 유병률이 가장 낮다. 그 다음에는 이것이 22에서 24 사이는 건강하게 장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같은 BMI하고 한 21년간 추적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게 되면은 BMI가 25 정도 되었을 때 사망률이 가장 적다. BMI 27 이상이 되면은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 리스크가 높아진다. 그 다음에는 29 이상이 되면은 심혈관 질환 리스크가 높아진다.
그다음에 31 이상이 되면 뇌혈관 질환의 리스크가 높아진다고.
아우, 31이면 뇌혈관, 심혈관 뭐 모든 질환에 대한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WHO에서는 BMI가 25 이상이 되면 과체중이다. BMI 30 이상이 되면은 비만이다.
낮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낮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22에서 25 그 표준 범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네요.
자, 유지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BMI하고 질병이라든지 사망률하고 되면 U-shape라고 이와 같은 형태를 보다 낮아도 위험성이 높아지고 높아도 위험성이 높아지는 적절한 근육 관리가 <laughs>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clears throat>
근육량의 균형이 깨진 경우도 있잖아요.
예.
어떤 분은 상체 근육은 많은데 하체 근육이 적다거나, 아니면 상체 근육은 그야말로 이제 표준지수 100 아래인데 하체 근육은 뭐 105, 110이라든가, 아니면 허벅지는 굵은데 뭐 팔 근육은 없다라든가, 뭐 이런 차이는 그래도
예, 예. 예, 예. 있는데 가장 강조를 하고 싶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가장 큰 문제 복부입니다.
아,
복부 비만, 이것이 생활습관병이라 만성질환이라는
비만은 복부 비만이 제일 문제고 근육도 복근이 제일 중요하다.
문제다. 복근보다 하체 근력.
아, 근력은 하체가 더 중요하다.
하체 근력, 하체 근력.
그러니까 허벅지가 굵은 게 최선이다.
사실 그 비만에는 여러 가지 종류, 단순 비만도 있고, 그다음 내장 지방형 비만도 있고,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이 많은 사람, 이분들의 경우에는 무엇이 가장 문제가 합니다.
음, 네.
이소성 지방이라고 있습니다.
이소성 지방.
지방, 제3의 지방.
어,
우리 지방에는 피하 지방, 내장 지방, 제3의 지방, 이소성 지방, 이것이 활동량이 적은 사람은 이소성 지방이 높아집니다.
네. 음,
이소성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지방이 존재하지 않아야 할 장기의 외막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근육에 지방이 침착되는 것.
음. 아, 그러면 또 달라지는군요.
그러니까 그 이소성 지방이 많아지게 되면은 비만이라든지 내장 지방 비만보다 더 위험성이 높다는 것이 밝혀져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당뇨병 리스크를 보면은 비만은 한 1.7배 정도 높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는 내장 지방형은 2.3배 정도 높습니다. 그런데 이소성 지방은 13배 높아집니다.
아, 그렇게.
월등하게 높아요. 건강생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제3의 지방, 이소성 지방이다.
음, 네.
이것은 활동량이 줄어들음으로써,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짐으로써 이와 같은 체형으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변화되어 나간다. 그래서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비만자들은 어떠한 그 생활 습관의 패턴이 있습니다.
음, 네.
빨리 먹습니다.
서둘러서.
그 다음에 잘 씹지를 않아요.
음.
무엇을 하면서 식사를 한다.
아, TV 보면서
TV 보면서 게임하면서,
식사에 집중하지 못하는 태도도 문제군요.
네. 그다음에 그 고칼로리 인스턴트 식품을 먹는다든지 이와 같은 것이 있는데 아주 재미있는 그 하나의 연구 결과를 제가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40세에서 74세 정도 되는 사람 한 1,900명 정도를 대상으로 실시를 했습니다.
음,
빨리 먹는 사람, 그 다음에 간식을 자주 하면서 식사 시간이 불규칙한 사람, 그 다음에 취침 전 2시간 이내에 섭취하는 요 세 가지 조건하고 비만 발생 리스크를 검토했을 때 하나에 해당하면은 한 1.5배 정도 비만 리스크가 높습니다.
음, 네.
두 가지 정도 되면은 2.6배 정도 높습니다. 세 가지 다 해당하면 한 3.6배 정도 그 비만 리스크가 높아진다.
음. 빨리 먹는 거, 불규칙한 식사, 그 다음에 취침 전에 먹는 거.
빨리 먹는 거. 예. 취침 2시간 전에 그 섭식하는 거.
네. 이거 셋 다 가지신 분들 꽤 될 텐데요.
그래 되면은 그 비만 그 리스크가 한 3.6배 정도 높아진다.
네.
개선 가능한 이와 같은 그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생활 습관입니다. 빨리 먹는 분들, 그 다음에 간식하면서 식사는 불규칙하게 하시는 분들, 취침 전 2시간 이내에 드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겠습니다.
네. 예. 예.
우리 몸에 필요한 근육량은 줄어들고 우리 몸에 불필요한 지방량은 늘어나는 근감소증 비만.
예. 네, 맞습니다. 예.
일단 생활 습관 바꾸는 게 중요하고 식습관을 바꾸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운동입니다.
네.
근감소증 비만은 근육량은 늘리면서 지방은 줄여야 된다. 그러니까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하고 단백질 섭취. 그 다음에 지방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하고 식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
유산소.
이렇게 함으로써 근감소증 비만이 개선되는. 그래서 저는 근감소증 비만 환자 한 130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것을 훈련을 시켜봤어요. 프로그램을 실제로 해보니까 운동만 가지고도 부족하고 영양만 가지고도 부족하고, 그래서 운동, 영양 병행했을 때 근육량은 늘어나고 지방은 줄어들고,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신체 기능이 개선된다는 것을 제가 그 논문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 식이요법과 운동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예. 이 적절한 표현인지 뭐예요. 간헐적인 폭주 운동.
아, 네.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 아, 내가 몸 상태가 이러니까 자, 운동을 해야 되겠다.
어,
어느 날 갑자기 운동도 안 하신 분들이 갑자기 5,000보, 6,000보를 걷고 막 근력 운동하고 하니까 운동을 안 하신 분들이 이렇게 운동을 하고 지쳐가지고 하루 운동하고는 한 3일, 4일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어. 그러면 막 젖산 배출되고 막 이러면서 몸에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 다음 또 한 2주 정도 지나고 아, 운동을 해야 되겠다. 또 과격하게 운동을.
어,
이것은 자기 건강을 무너뜨리는 바로 지름길입니다.
간헐적 운동 폭주.
<laughs> 폭주운동.
네. 평일에 운동할 시간 없으신 분들 주말에 몰아서 하시는 경우 많거든요.
이제 그거하고는 또 틀립니다. 저는 이와 같은 교육 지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실 때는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운동량을 늘려나가는 것. 운동량을 일주일에 한 20% 정도 증가시키는 것이 이것이 좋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일주일 동안은 한 3,000보 정도 걸었으면은 다음 일주일 동안은 한 3,600 정도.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은 한 4,500 정도. 근감소증 비만이 왜 이런 말씀을 하는가 하면 근감소증 비만인 경우에는 무릎 통증 많습니다. 관절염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갑자기 보행량을 늘리게 되면 무릎 관절에 치명적인 이와 같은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건강 상태를, 몸 상태를 잘 체크해 가면서 이렇게 운동량을 늘려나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리를 조금 강화시켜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준비부터 해라. 먼저 해라. 그리고 난 뒤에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운동량을 늘려나가는 것이 근감소증 비만 개선은 보다 효과적이지 않겠느냐. 이와 같은 생각을 해봅니다.
하체 근육을 먼저 길러라.
예.
그럼 기구 운동, 하체 기구 운동을 먼저 하란 말씀이신 거네요.
기구운동도 좋고 자기 체중을 이용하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는 의자에 앉아서 실시하는 운동도 좋습니다.
네. 아, 네. 여러 가지 운동요법을 통해서 하체 근육을 기른 다음에 걷기 운동하고 달리기 운동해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체력을 만들어 놔야지 처음부터 무리해서 유산소 운동을 했다가는 역기능이 나타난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 하고 먼저 만들어야 되죠. 자, 맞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저희 친구들 만나면 야, 우리 때는 근육을 늘릴 순 없어. 근육을 지키는 게 문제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르신들 가운데 근육을 늘리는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 계신데 이게 가능할까요?
네. 사실 그 어르신들이 근육량을 늘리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제가 근감소증 환자들 304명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에 참가한 사람이 155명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참가 안 한 사람이 한 149명 정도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가를 해가지고 3개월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이것도 한 번에 1시간씩 3개월 했을 때 운동 플러스 영양 그룹이 한 340g 정도 근육이 증가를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운동만 한 사람은 290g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양의 증가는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근육량을 늘리는 것보다는 근력을 향상시키는 근육의 질을 바꾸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근육량이라든지 근력 저하를 어떻게 하면 억제를 시킬 수 있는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155명하고 140 프로그램을 참가 안 한 사람 149명을 4년 후에 제가 다시 불러가 추적 조사를 해봤어요.
음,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참가한 사람은 4년간의 다의 근육량이 16% 정도 감소를 합니다.
음,
참가 안 한 사람은 20% 정도 감소를 해요. 그 다음에 근력은 프로그램에 참가한 사람도 한 3% 정도 감소를 합니다.
음,
참가 안 한 사람은 13% 정도 감소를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근력이라도 근육의 저하는 생활 습관, 활동적인 생활 습관하고 영양 보충으로 의해서 저하를 억제시킬 수 있다. 저하를 멈추게 할 수는 없어요.
음,
노화를 멈추게 할 수는 없지만은 이와 같은 활동을 함으로써 노화 속도를 지연시킬 수 있다.
생활 습관만 바꿔도 오래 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사실 알면서도 못 고치는 것들인데요. 일단 식이요법 하시고 식사량 줄이시면서 단백질 섭취 많이 하시고 고기, 생선 규칙적으로 드시고요.
예, 예.
운동 적당히 하시는데 안 하다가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폭주하지 마시고, 네.
예, 맞습니다.
첫 주에 3,000보 걸었으면 둘째 주에 3,600보, 그 다음 주에 4,500보 걸으면서 20%씩 늘려가고, 하지만 평소에 운동하셨던 분들, 평일에 운동 못한다고 해서 주말에 몰아서 하시던 분들도 규칙적으로 하시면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하면,
네, 이렇게 지속적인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리고 또 지속적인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지방량을 줄이는 그 노력만이 근감소성 비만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네, 오늘도 우리의 건강한 삶을 지킬 수 있는 정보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 도쿄도 건강장수센터에서 26년 동안 장수와 노화를 연구해 오셨던 김헌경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알고 있는 얘기죠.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부터 하셔야 합니다. 근감소성 비만, 여러분의 생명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뵙겠습니다.